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헤이. 옆집 가가 창피해서 못 내려왔어. 하나, 하나 줄까? 잠깐만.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
나는 정말 여자라서
얼쑤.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우리 오늘 엿 사주신 분들 thank you very 망치. 그리고 오늘 특별한 분들이 오셨으니까 퓨전난타 한 곡 하고 쉬자. 콜? 뭐 보고 싶은 애들 얘기 안 돼요. 오라버니 함께 기대어 볼래요. 어서오세요. 그렇지, 마스크 해야지. 마스크. 어, 공룡까지 입었어. 엄청 귀엽다. 어서오세요. 지금 이대로 죽어도 후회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헤이. 오라버니 목소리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아유, 고맙습니다. 박수도 쳐주시고 엿도 사잡 쓰시고. 난 세상에서 엿 먹는 사람이 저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그리고 또 우리 엿 사먹은 우리 어린이 친구 창피해서 도망갔는데, 아니 뭘 또, 아, 저희 퓨전 난타가요 엄청 좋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열심히 하는 걸로 할게요. 야, 나눠 가져야겠다. 야, 너도 해야 되니까 하나씩 갖고 최선을 다할 수 있겠지? 너의 뼈가 부러지도록 해줘.
어?
자, 이거 들고 퓨전 난타니까 장구 놔줄까?
나 이거 안 받고 대충 해도 되지?
아니 아니야, 열심히 받고 해야지.
알았어.
왜냐면 이 새끼가 더 잘 치기 때문에.
그냥 너가 여기서 앞으로 나가.
아니, 내가 글로 갈게 그럼. 됐지?
너가 나가고
그래 그래. 이렇게 해 그럼.
이렇게 진짜.
<laughs> 어쭈 뒤로 가서 시선을 뒤로 끌려다니. 이 쏘골놈 새끼 진짜. <laughs> 엄마가 없으니까 내가 욕을 할 수 있구나 참.
됐다. 됐지?
이게 자, 자리가 좀 그래.
아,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그럼 너가 놔줘.
아, 그래, 내가 멀리 갈게. 아, 더러워서 내가 멀리 간다. 야, 떨어져, 떨어져.
그래, 그래, 됐다.
됐지? 네, 더러워가지고 내가. 아, 요즘에는요, 따로 떨어져 자요, 저희. 아, 이거 싫어해요. 왜냐면 저희 집에 이제 들어온 지 십육 일, 태어난 지 십육 일 된 강아지 한 마리를 저희가 구조를 했어요. 유기견 센터 쪽에서 이제 키우고 있던 걸 저희 구조를 해서 지금 그놈의 새끼가 붙으면요, 빽빽빽 그러고 떨어지래요. 떨어지면 안 울어요. 붙으면 또 빽빽빽 이래가지고 계속 떨어져 자고 있어요. 요즘 희한하더라고요.
그놈, 그놈도 꼴의 남자라고 여자만 좋아하더라고요. 벌써부터.
벌써부터 까져가지고 저희 집에 이제 견자재가 두 분 됐거든요. 그래서 견자재 둘 다 남자라서 남자 안 좋아해.
그, 전자재 두 분과 고양이 세 마리를 함께 살아요, 저희는.
얘들이 다 구조돼서 온 애들 친구들이에요.
나중에.
다 못 키우겠다고 해서 어쩌다 보니까 점점 인구수가 늘더라고요. <laughs> 인간보다 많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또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퓨전한테 어느 거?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해야 돼. 왜냐면 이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제일 잘하는 걸로 해야 돼.
제일 잘하는 거?
음.
그래?
쉬운 거 말고 제일 잘하는 거.
제일 잘하는 거.
저거 지금 단대가리 굴리는 눈빛을 저만 알 수 있습니다. 마누라만 보이는 눈이 있어요. 저, 씨, 그냥 육 년 살면은 어? 지나가던 당나귀가 쉬를 해도 알 수 있다 이거죠.
그, 여쭤봐. 좀 지나간 거 할까? <laughs> 아니면 신세대 할까?
저기 뭔 얘기냐면요, 짧은 걸로 하고 싶어요 라는 얘기인데요. 죽여버리게 신세대로 신세대로.
그 전 직장 아시면은 다 new 그거 생각하실 거고.
좋은 걸로 해. 너 요즘 왜 이렇게 결정장애가 생겨가지고요. 커피숍 가잖아요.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차피 시킬 거면서 한참 떨어져라 메뉴판 쳐다보고 그래요. 꼴도 보기 싫어 죽겠어. 그래. 빨리빨리 골라.
몰랐어?
골랐어?
어.
네, 우리 가시는 분들은요, 지나가시면서 보셔도 괜찮아요. 지금부터는 옆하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앵콜샷이에요. 앵콜샷. 우리 여러분들 즐겁게 보시고, 그리고 또 오이도 한번 더 오시라고 해드리는 거니까 다 여러분들 이게 지나가서도 오이도 쪽으로 또 많이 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해산물 사드세요. 제발 살아있는 해산물 꼭 사드시고 가세요. 자, 쿨하게 출발 할까? 할까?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출발! 앵콜! 앵콜이 안 나왔으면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한번 더 해야겠네요. 저희가요, 전국에 퓨전 난타 치는 각설이가 없어요. 여기 한 명 있어요. 한 명. 저희가 유일하게 퓨전 난타 교본도 갖고 있고 요걸 가르치는, 어, 선생으로서의 역할도 수금은 하고 있습니다. 아, 수목은 있어요.
그, 그 뉴페이스 치는 거 유사품에 주의하시라 그래.
어, 유사품이 있어요. 있는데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이런 게 아닐 것 같은데 웃기는 뉴페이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우리 거 보고 표절해가지고 만든 거라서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유사품에 주의하라고 얘기해 주니까 또 얘기는 해드렸어요. 이번에는 이 싸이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던 노래가 있어요. 혹시 알란가 모르겠는데 강남을 외국에 알렸더라고요. 그래서 강남 스타일을 앵콜로 한번 더 해볼까 하는데 한번 보고 가실래요?
우리 앵콜 한번 여러분들 해주셨으니까 강남 한번 더 가봅시다. 저 강남 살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강남 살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한번 가보았습니다. 자, 박수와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